안녕하세요. 대한국토도시계획학회와 한국감정평가사협회가 공동으로 개최하는 특별 세미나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사회를 맡은 호서대학교 이재순입니다. 네, 국토학회 학술위원회에서 준비한 특별 세미나에서는 도시개발 과정에서의 정당보상 실현이라는 주제로 오늘 다양한 논의를 진행해 보고자 합니다. 먼저 저희 학회 회장이신 단국대학교 김현수 교수님의 인사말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국토도시계획학회 회장을 맡고 있는 김현수입니다. 어, 저희 학회하고 우리 감평, 어, 사협회하고 작년 연말에, 어, 협약을 맺었습니다. 뭐 잘 아시겠습니다만 저희 학회는, 어, 국토도시, 토지주택 분야의, 어, 대표적인 학술단체입니다. 한, 지금 이제 한 칠천오백 명의 회원을 가지고 있고요. 또 우리 감정평가사협회는 뭐 제가 소개드리지 않아도 너무나 잘 아시는, 어, 우리나라 그 토지 감정 가치를 평가하는 그런 단체입니다. 어, 오늘 제가 처음 여기 협약 맺고, 어, 이 회관에 처음 와봤습니다. 아주 뭐, 어, 정말 멋진, 어, 공간에, 어, 여러 가지 교육, 연구할 수 있는 환경을 갖추어 주셨군요. 근데 감정평가 업무란 것이 저는 사실 그쪽 전문가는 아닙니다만 이 토지의 가치라는 것이 토지의 형상, 교통시설, 공공시설, 여러 가지, 어, 도시계획에 관련된 요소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또 학회와 협회 간에 협력해야 할 일이 굉장히 많을 것 같습니다. 요즘 뭐 코로나, 이제 코로나 이전 이후에 세상이 바뀐다고 했죠. 근데 before, after 코로나라고 하는데 요즘은 with 코로나입니다. 계속 <laughs> 코로나와 함께 지내야 하는 그런 시대이기 때문에 어, 저희 학회, 협회, 단체들이 사실은 이제 좀 녹록지가 않네요. 어, 저희는 올해, 어, 여러 가지 새로운 좀 구상 노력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이제 좀 우리 공간계획, 토지를 관리한 일에 좀 외연을 한번 넓혀보자, 어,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어, 우리 국토교통, 어, 이 정책이라는 것은 주로 토지, 주택, 인프라를 다루는 것인데 과거에는 이것을 공급하는 그 자체에서 가치가 발생했죠. 집가와 주택 가격이 오르고 경제가 성장하고 인구가, 어, 성장할 때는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지금은 이제 그게 아니고 이 토지와 주택 기반 시설에 어떤 컨텐츠, 어떤 경제 활동, 어떤 가치를 부여하냐에 따라 그 가치가 달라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요즘 이제 그 통일부하고, 음, 여러 가지 사업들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어, 어, 저기 특히 올해는 이제 그 통일부와 어, 공모전, 통일국토 공모전, 통일 아카데미 이런 것도 준비를 하고 있어서 우리 협-, 평가협회도 아마 관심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습니다. 아마, 어, 지금 뭐 엊그저께 좀 뭐, 어, 이벤트가 있었죠. 해서 좀 분위기는 좀 안 좋습니다만, 어, 남북 교류가 시작되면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이 아마 평가 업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도로, 철도, 경제특구 할 때마다 제일 먼저 가야 할 것이 아마 가치 평가하는 일인 것 같습니다. 최근엔 저희가 이제 중소기업 벤처부하고도 협력을 조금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과거와 달리 그냥 이제 주택과 토지를 건설하는 것에서 가치가 생기는 것이 아니고 기업 활동, 어디에 고급 일자리가 생기느냐가 토지의 가치를 결정하는데 매우, 어, 큰 영향을 미치는 것 같습니다. 또 저출산 문제, 보건복지부하고도 조금 협력을 해서 지금 행사를 준비 중인데요. 어, 이 여성들을 이 만족할 수 있는 환경 만들어주기, 이런 것들이 역시 토지, 주택 문제하고 굉장히 관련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조금 이렇게, 어, 이 어려운 시기에, 어, 다른 분야의 협력을 통해서 이 문제를 좀 해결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어, 또 프롭테크, 빅데이터, 저희 우리 그 저희 제가 있는 학교에서 요즘 이제 교수 채용을 하고 있, 젊은 교수 채용을 하고 있는데, 과거에 제가 입사할 때는 무슨 토지 이용, 단지 계획, 국토 지역 계획 이렇게 공간의 스케일로 이 사람이 전공을 나누었는데, 지금은 어, 빅데이터에 관련된 기술로, 어, 공간, 어, 전공을 나누고 있습니다. 그래서 빅데이터 협회, 프롭테크 포럼 이런 곳과도 좀, 아, 많은 협력을 통해서 이 문제들을 좀 해결해 가고자 합니다. 오늘 저희 학회하고 이 협회가 마련한 주제, 정당보상 실현, 아마 이 문제는 뭐 우리 감정평가 업계의 아주 오랜, 어, 숙제이죠. 어, 특히 아마 이제 앞에 있는 그 삼 기 신도시를 둘러싼 보상 문제를 둘러싸고 아마 이 문제가 굉장히 첨예하게, 어, 또 대두될 것 같습니다. 바쁘신 중에, 어, 이런 또 발제를 맡아주신 두 분의 발제자께 감사드리고, 특히 우리 저 단국대학교 김호철 교수님, 뭐, 어, 재생학회 회장도 하시고 또 지역개발학회 회장도 하시고 아마 이 분야의 제일 원로시라 바쁘신 중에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또 세종시에서 우리 정우진 저 토지정책과장님 오셨네요. 멀리서 감사드리고, 목원대학 이재호 교수님도 멀리서, 근데 집이 서울이시죠? 예, 그래서 뭐 그렇게 멀리 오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지금은 대전에서 올라오셨어요.
예, 하여튼 모쪼록 그 학회와 협회가, 어, 마련한 이런 그, 어, 학술대회에 많은, 어, 성과가 있기를 바라고, 어, 특히 이제 최근에 저희가 이제 유튜브, 어, 도시티비를 통해서 이걸 이제 송출을 하고 있습니다.
어, 과거에는 이런 행사 하자면 저희가 뭐 대관, 인쇄, 뭐 다과비 이런 데 비용이 많이 들었는데 요즘 이제 그거보다 이제 한번 올려놓으면 어, 여러 차례 저희가 삼월 달에 어, 올려놓은 그 유튜브에서는 한, 한 사천 건 지금 조회가 발생했습니다. 더 바빠서 못 오시는 분들, 멀리서 오시기 힘든 분들도 이런 학술대회를 즐길 수가 있으니까 굉장히 아, 새로운 시대 가성비 높은 행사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